네, 열 살 소년이 아주 급히 수영장으로 뛰어듭니다. 당시 소년의 엄마가 수영장 안에서 발작을 일으키고 있었던 건데요.
아이고야.
물속으로 주저없이 다이빙한 소년은 마치 훈련된 구조대원처럼 여성을 물 밖으로 구조해내고 있습니다. 이후 머리가 물에 잠기지 않도록 손으로 머리를 받치면서 사다리에 매달려 보는데요. 그러자 옆집에 살던 여성의 아버지가 재빨리 또 뛰어들어와서 괴로워하는 딸을 품에 안습니다. 그러자 소년도 함께 두 사람을 끌어안으며 안도하는 모습입니다. 용감한 아들 덕분에 목숨을 구한 여성의 이야기를 잠시 듣고 가시죠.
Truly amazing thing to see. And I don't normally get to see him in action and what he gets to do after while I'm having a seizure or after a seizure. It's just this is the first time I actually got to see it just because of security cameras. I so much pride in him at the same time, and it was heartbreaking to, to watch.
네, 소년의 행동이 아니었다면 아마 어머니가 수영장에서 익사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
음.
그래서 열 살 개비는 용감한 어린이상을 받았다고 하는데요. 네, 앞으로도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길 바랄게요.
아유, 정말 장한 어린이였습니다.